여객기가 승객 탑승을 위해 대기하는 동안 항공기에 필요한 전력을 외부에서 공급하는 친환경 설비인 지상 전원 공급 장치가 교통신기술 제십구 호로 지정됐습니다. 이 장치를 쓰면 항공기가 대기하는 동안 보조 발전 엔진을 가동하지 않아도 돼 연료 소비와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. 경제 불황의 여파 속에서 키즈와 어덜트의 합성어인 키덜트 상품의 매출은 오히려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프라모델과 리모트 컨트롤 자동차 매출은 지난해 하반기보다 각각 칠십이 점 이 퍼센트와 육십오 점 팔 퍼센트씩 증가했고 피규어 캐릭터 상품 판매도 대폭 늘었습니다. 여성의 사회 참여율이 높아지면서 대표자 비율도 큰 폭으로 올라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남성 종사자가 감소한 자리를 여성이 채우면서 여성 종사자 비율은 사십일 점 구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. 해외 사업장을 정리하고 국내로 돌아온 기업은 장기 임대 산업단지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. 정부는 유턴기업이 적은 비용으로 공장 부지를 구할 수 있도록 산업단지 입주 대상에 이들 기업을 포함하는 등 경제자유구역 개발 지침을 제정했습니다.